안녕하세요, 정민입니다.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면 연애나 결혼을 했을 때 되게 행복해하고 삶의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. 딱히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은데도 되게 행복해하고 자기 사람에게 만족하는 경우죠. 오늘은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제가 연애와 결혼에 만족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. 이 핵심은 조건의 두세 가지 순위를 잘 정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하는 남자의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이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거기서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게 있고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잖아요. 그걸 애매하게 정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순위를 정하는 거예요. 연애와 결혼에 되게 만족해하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이런 게 되게 확실해요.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내려놓을지 확실하게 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나는 남자의 따뜻한 성격이 일 순위다. 나를 배려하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. 그리고 남자의 경제력이 이 순위다. 남자 얼굴이 못생겨도 이해한다. 남자 집안이 별로도 괜찮다. 그런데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조건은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. 그래야 내가 연애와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 것 같다 라는 걸 생각하는 거죠. 내가 원하는 조건 몇 가지는 확실하게 보고 포기할 건 어느 정도는 이해하라는 거예요. 그래야 정말 행복하게 살더라고요. 이건 남자 입장에서도 똑같아요. 왜냐면 이런 게 정확하지 않으면 만나면서도 이 사람의 단점이 보이게 되고 내가 원하는 마음의 욕구가 충족이 안 돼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되게 많이 보이는 경우로 얘기해 볼게요. 만약에 내가 기준을 잡지 않고 그냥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어요. 뭐 돈도 적당히 벌고 집안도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 적당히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서 한 거죠. 그런데 이 남자에게서 성적 매력이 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. 남자가 숫기도 없고 재미도 없어서 내가 뭔가 충족이 안 되는 거죠. 안정감도 있고 돈도 괜찮게 벌고 대머리도 아닌데 이상하게 뭔가 부족한 느낌을 자꾸 받는 거예요. 그럼 연애나 결혼 생활에 뭔가 갈등을 느끼게 돼요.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나는 남자의 매력을 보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 사람이 너무 가진 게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것 때문에 갈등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많죠. 잘 나가는 남자지만 가부장적에다가 성격이 이상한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내가 뭘 선택을 하고 어떤 걸 타협해서 만족할지 잘 정하라는 거예요. 물론 조건을 포기한다는 게 말처럼 쉽진 않아요. 왜냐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다 괜찮았으면 좋겠거든요. 나와 함께 할 사람이라면 특별히 막 엄청나진 않아도 그냥 전체적으로 괜찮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한다는 말이에요. 돈도 잘 벌고 외모도 괜찮고 몸짱에 키도 크고 성격도 젠틀하고 학벌이랑 집안도 괜찮고 술 담배 안 하는 나만 바라보는 남자면 참 좋겠죠. 그런데 그런 사람이 진짜 없어요. 이미 잘 아실 거예요. 여성분들이 아무리 찾아도 그런 남자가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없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.
현실이랑 드라마랑 많이 다르잖아요. 사람은 다 약점이 있어요. 남자나 여자나 하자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. 상대방이 싫어할 만한 요소가 반드시 있다고요. 그래서 원하는 몇 가지는 가져가고 포기할 건 내려놓아야 인생을 정말 행복하게 산다는 거예요. 그리고 번외로 하나 말씀드려보면, 제가 위에서 말했던 완벽에 가까운 사람을 만나면 오히려 힘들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제 지인 중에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. 돈도 잘 벌고 외모도 잘생겼고 몸짱에 키도 크고 젠틀하고 집안도 잘 나가는 유명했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주변에 여자가 너무 많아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고백을 엄청나게 받는 거예요. 되게 현실적인 얘기예요. 그런 남자는 여자들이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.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그걸 감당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에요. 다른 여자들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달퍼집니다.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내가 원하는 조건을 두세 가지 정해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나머지 어느 정도는 타협을 해서 서로를 이해하는 게 행복해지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요. 그럼 잘 들어가요.